자, 모든 사람들은 단기 투자를 선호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 하지만 단기 투자를 했다가 의도한 대로 가격이 오르지 않는다든지, 내가 이제 부동산에 땅을 내놓았는데 팔리지 않는다. 어, 그러면 의도치 않게 이제 장기 투자가 될 수도 있거든요. 어, 하지만 이제 이런 장기 투자할 때 하더라도 조금이라도 좋은 땅에다가 장기 투자를 해 놓으셔야 나중에 우리가 긴 시간 뒤에 팔 때 많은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부산에 위치한 가덕도, 가덕도에 이제 토지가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 A 토지와 B 토지는 한 지역에 위치해 있고요. 도로 조건도 똑같고 두 개 다 이제 바다 영구조망에 불과 이제 백 미터 정도밖에 떨어져 있지 않는 굉장히 가까운 두 개의 토지입니다. 하지만 이 두 필지는 굉장히 비슷해 보였지만 속내는 완전히 달랐던 겁니다. 어, 먼저 A 토지에 대한 서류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소재지는 부산광역시 강서구 천손동이고요. 어, 지목은 잡종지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잡종지는 대지만큼이나 좋은 땅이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어, 그리고 이제 개별 공시지가가 사만 이천 원에 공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용도지역은 보전 녹지지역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B토지를 보면 B토지는 지목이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전보다는 어, 이 뒤에 잡종지가 훨씬 더 좋은 땅이라 보시면 돼요. 어, 그래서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고 여기는 용도지역이 자연 녹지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개별 공시지가를 보면 이십육만 천백 원으로 어, 이렇게 나와 있죠. 어, 사만 이천 원짜리 A 토지보다 B 토지가 한 여섯 배 정도, 여섯 배 정도 가격이 훨씬 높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과거에도 A 토지보다 B 토지가 더 비쌌을지, 어, 가격 추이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과거로 돌아가서 이제 A 토지와 B 토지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개별 공시지가를 한번 살펴보면, 어, A 토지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십만 원입니다. 예, 오히려 사만 이천 원, 이천이십일 년 가격인 사만 이천 원보다 훨씬 더 과거에 비쌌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반대로 보면 시간이 지날수록 가격이 오히려 떨어졌다 보시면 돼요. 어, 하지만 이제 B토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자연 녹지 지역인 B토지는 천구백구십사 년 당시에 개별 공시지가가 사만 삼천팔백 원으로 찍혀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 이십육 년 전에는, 어, A 토지가 거의 두 배 가까이 공시지가가 비쌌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하지만 이제 현재 기준인 이천이십일 년 기준을 한번 살펴보면, 어, A 토지는 개별 공시지가가 사만 이천 원으로 찍혀 있고요. 그 다음에 B 토지, 자연 녹지 지역의 B 토지는 개별 공시지가가 이십육만 천백 원으로 찍혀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과거에는 이렇게 A 토지가 훨씬 더 비쌌는데 미래에는 B 토지가 훨씬 더 비싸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결국 이제 자연녹지 지역 땅이 꾸준하게 올라서 이제 보존녹지 대비 가격이 한 여섯 배 정도 비싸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처럼 토지 투자 기준에서 장기적 관점에서 투자할 때는 자연 녹지 지역이 보존 녹지 지역보다 훨씬 더 좋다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위치가 비슷하고 두 개 다 바다 영구 조망 땅이지만, 어, 이렇게 용도지역 하나로, 용도지역 차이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가격 차이가 점점점 벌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B 같은 토지에 장기 투자를 해 놓으셔야 됩니다.